저는 어릴 때 어떤 마녀에게 저주에 걸렸습니다. 주변인들이 모두 죽는 저주죠. 친구나 아는 사람들이 다양한 사건이나 병으로 한 명씩 죽어 결국 혼자가 됐습니다. 더 이상 주변 사람들이 죽는 걸 바라지 않아서 아무하고도 말하지도 친해지지도 않으며 혼자 지내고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,
괜찮아요?
그게 저와 그의 첫 만남이었습니다. 하지만 저에게 걸려있는 저주 때문에 그땐 고맙다는 말도 못하고 도망가기 바빴죠.
저기요.
그 후 신기하게도 그와 마주치는 일이 많았습니다.
저기요. 그때 넘어졌다는.
절 알아보는 그, 저는 그가 피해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만날 때마다 도망다니기 바빴고,
저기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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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잠깐 얘기 좀 해요.
그때 죄송했습니다.
아니, 그게 아니라 나 그쪽한테 첫눈에 반했다고요.
네? 마치 운명같이 그는 저에게 다가왔습니다. 저에게 걸린 저주와 그동안 있던 일을 그에게 설명했습니다. 그때 너무 외로워서 누구라도 제 곁에 있었음 했지만 저랑 같이 있으면 당신도 죽을 거예요.
그 저주가 진짜라고 믿어요?
그럼요. 지금까지 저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지 당신도 들었잖아요.
그거야 그냥 우연일 수도 있잖아요.
그런 게 아니라
그리고 마녀라는 것도 서영 씨가 네 살 때 만난 거라면서요. 그럼 만화에서 잘못 본 걸 수도 있고 꿈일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애초에 마녀라니 말도 안 돼.
진짜라고요.
걱정 마요. 혹시 그 저주가 진짜라고 해도 괜찮아요. 나는 보통 사람보다 운이 좀 좋아요.
네?
내가 어릴 때부터 운 좋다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. 뽑기 같은 거에도 다 당첨되고 뭐 큰 사고들도 다 피해가고요.
어...
아마도 서영 씨랑 반대되는 기질 가진 걸 수도 있어요. 어때요? 나 한번 믿고 만나볼래요?
그래도
저주 같은 거 내가 다 이겨버릴게요. 이렇게 이쁜데 왜 감추고 다녀요?
저는 결국 그를 받아들였습니다. 아니, 받아들이고 싶었던 건지도 모르죠. 정말 그의 말대로 단순히 우연히 겹친 거일 수도 있다고 순간 바랬던 것 같아요. 제 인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. 누군가와 함께 있다는 게 이토록 좋은지, 그동안 어떻게 혼자 살아왔는지 신기하다 느껴질 정도였죠. 하지만
서영아, 팔 좀 줘볼래?
이게 뭐야?
우리 한 달 기념 팔찌.
애매하게 왜 한 달?
한 달 동안 별일 없었잖아. 기특해서 주는 거야. 응.
예쁘다.
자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왜 그래, 괜찮아?
장난이야. <laughs> 장난이야, 장난.
아, 아 그런 장난을 치고 그래.
<laughs> 장난이야.
진짜 놀랬잖아.
미안, 미안해, 미안해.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왜 이렇게 안 와? 하지만 제 무리한 욕심이었습니다. 여기 사람이 쓰러졌는데요.
괜찮아. 너 탓 아니야.
그래도
너 만나기 전부터 병이 진행되고 있었대. 내가 이겼다. 저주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원래 죽을 운명이었으니까. 우리 이야기 소설로 쓴 거야. 이러면 우리 평생 함께 있는 거니까 나랑 함께한 추억 가지고 내 몫까지 살아줘. 알겠지? 나 조금만 쉴게.
그렇게 그는 세상을 떠났습니다. 그 후 저는 그의 소설을 완성시켰습니다. 나 갔다 올게. 사연 속의 서영이가 행복했으면 좋겠다.
괜찮아요?
아, 감사합니다.